보자. 아이고, 매, 애기, 애기 하나 어디 갔어?
그래, 아, 이쁘다.
잠깐만요.
<clears throat> 아유, 세상에.
이쁘다.
젖 먹는 거야?
하나, 둘, 셋.
어? 젖 먹는 거야? 언제 몇 개월 됐냐? 어머나 세상에.
저 가로등 옆에서 한번 찍어봐.
아우, 세상에 너무 이쁘다.
모델 해야 되겠다.
어? 새끼 낳았어? 어. 고생했네. 하나 어디 갔어?
하나,
애기 하나 어디 갔냐? 애기야. 애기 너는 제일 똑똑한 게 돌아다니네.
아, 아, 포즈가 아니고 걸려서 그래? 포즈인 줄 알았어.
이리 와.
예림아, 이런 거.
이리 와. 아가. 아가 일로 와. 아가.
소녀 같은 느낌을 원했나 보다, 예림아.
어머나 세상에.
아, 내가 자꾸 그러지?
아이고 이뻐라.
예림, 예림아.
아이고 이뻐라. 아이고 이뻐라.
소녀, 소녀.
아이고 세상에. 어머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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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아유 이리 와. 이리 와. 어머 세상에.
지수도 좀 찍어야 되겠다, 지수.
아우 젖 먹는 거야?
눈도 한번 감아달래.
어디 보자. 아우. 아이고 저기 젖 먹느라고 세상에.
동영사진 나오네.
어머머머머머. 아우 세상에. 어머나. 그리고 제가 제일 큰 애인갑다 얘. 이리 와. 이리 와 이리 와. 아우 힘들게. 어 이리 와. 거기 노는 거야? 어디 보자. 요거는 제일 큰가 봐. 제일 큰. 아 어머나. 아이고 이뻐라 세상에.
와, 너무 예쁘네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어. 어머나 세상에. 얘네 세 명이 낳나?